자, 오늘의 카페는 이코복스 커피.
응,
이코복스 커피인데 여기는 서울의 뭐 코엑스나 이런 데 있는 게 아니고 경기도 이천의 시몬스 테라스라는 곳에 이코복스 커피에 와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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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지금 보면은 건물들이 이렇게 돼 있어서 이게 전체가 커피숍이 아니고 시몬스 테라스 그 침대 관련된 한쪽에는 이렇게 이코복스 커피가 마련이 돼 있어.
응. 맞아. 응,
그래서 이코복스 커피는 총 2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여기 커피 맛이야 뭐 이미 보장이 되어 있는 곳이니까 일단 한번 들어가 보자.
응, 응. 그래.
실려 들어오니까 좌석들이 많이 준비가 돼 있어.
응,
이렇게 이쪽으로 가면은 소파 자리들이 꽤 마련이 많이 돼 있어.
응,
이쪽에 보면은 이게 다 아마 원두를 파는 것 같아.
응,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한 2만원 정도 되는 텀블러들 판매를 하고 있고, 메뉴 주문할 때 보니까 원두만 해도 벌써 한 종류가 3개 됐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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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아마 이런 것들이 좀 많이 공을 기울이는 느낌이야. 이게 뭐야 이거는?
맞아.
엽서인 거야?
심원 쓰고 이런 거 써있어.
아, 그러네.
응.
이게 시몬스 테라스니까 이런 내용이 써있는 거지.
다 약간 홍보하는 것 같아, 여기.
그치. 벽 쪽에는 이렇게 큰 그림이 있고, 일단 기본적으로 층고가 되게 높아서 좀 개방감이 되게 좋은 느낌이야.
응, 맞아.
2층으로 한번 올라가자.
응?
자, 우리는 2층에 올라왔고, 지금 2층 오니까 어때? 굉장히 마음에 들지?
응, 너무 좋아.
너무 최고의 공간인 것 같아. 왜냐면 봐봐. 이렇게 완전히 다 초록초록하고 층고도 엄청 높고 진짜 음악도 좋고 분위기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러네. 응, 응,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쪽에 창가 자리 있잖아.
응.
이 창가 자리는 진짜 최고야.
최고야, 진짜.
편하게 돼 있어 너무 좋은 것 같아.
앞에 다 다리를 올려놓을 수 있는 의자도 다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 편안해.
그러니까 밖에도 한번 가보자.
응.
이제 밖으로 한번 나가보자. 문을 열면 이렇게 밖에 자리가 나오네.
오,
밖에 자리가 이렇게 보면은 많지는 않거든? 사실은 이 정도밖에 없고 좌석도 그렇게 뭐 성의 있어 보이지 않고 깨끗하지도 않긴 한데, 내가 보기에는 지금 밖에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view가 좋은 건 전혀 아니다.
그러네. 어, 그러네. <laughs> 응.
사실은 view가 좋은 건 아닌데 안에 공간이 너무 좋고 밖에도 이런 공간이 있으니까 날씨 좀 시원하게 느끼고 싶으면 나와도 될 것 같은 뭐 그런 정도 될 것 같아.
어, 어. 그냥 여기 안에 공간이 좋아. 응, 응, 응. 맞아.
자, 다시 들어가자. 자, 오늘 우리가 주문한 메뉴를 가지고 올라왔어.
응, 응, 응,
초코 케이크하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2개 시켰는데, 여기 앞에 있는 재즈가 원두야.
응, 응, 응,
이 재즈는 산미가 있는 원두래. 초코 케이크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우리가 케이크 종류가 한 5개 정도 있었거든.
응,
그 중에서 제일 나는 맛있어 보이는 걸로 골랐고, 요런 트레이 자체도 약간 좀 이 느낌하고 잘 어울리게 이걸로 고른 느낌이야.
응. 맞아. 응,
자, 그래서 먹어보자.
응,
자, 오늘 카페의 총평. 지금 총평을 하는 이 장소는 침대에 관련돼서 역사를 담아놓은 공간인 것 같아.
맞아. 응,
참고로 이 공간은 카페랑 붙어 있으니까 이걸 관람할 수 있는 것도 하나의 어떤 뭐 재미가 될 수 있다.
응, 응,
오늘 카페의 총평을 한마디로 말하자면은 매우 만족이다.
응. 아,
이 내부 시설이 너무 잘 돼 있고 자연 친화적인 느낌, 이 마음에 들었다.
맞아. 응, 응,
여기는 테라스가 있긴 있지만 사실은 그렇게까지 테라스가 매력적이지 않아서 여기는 약간 좀 조용하게 커피를 즐기고 싶다면 정말 추천을 안 할 수가 없는 곳이다.
맞아. 응, 테라스 안 나가도 돼. 창 앞에 앉아있으면 돼, 그냥.
그러니까. 그리고 이 카페 같은 경우에는 이천에 있어서 우리가 지금 서울에서 약 1시간 정도 걸렸고 아주 멀진 않은 수준이다.
어. 음. 어.
이천에는 또 먹을 것도 많으니까 또 데이트하기에 나쁘지 않다라는 나는 결론을 내리고 싶어.
음.
그래, 그럼 다음 카페로.
그래.